물으면 b 플러스 c 대신에 파이 빼기 a로 바꿀 수가 있어.
백팔십 빼기
그럼 사인 파이 빼기 a가 돼야 안 돼?
네.
돼요.
얘는 사인 a와 똑같은 거야.
그러네요.
예?
이사분면이니까.
어, 재밌네.
이해되고 있어요?
야, 진짜 존나.
어, 재밌다. 아, 욕하지 말라고.
아니, 아,
사인 이분의 b 플러스 c를 물으면 얘는 누구랑 같아요?
지,
얘는 이분의 파이잖아요. 사인 이분의
사인 이분의 b 플러스 c는 b 플러스 c에다가 파이 빼기 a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a가 되는 거 맞니?
이분의 파이 빼기 a. 예.
그럼 코사인 이분의 a가 되네.
그죠, 그죠, 그죠.
오케이.
이해 가고 있어요?
얍, 얍.
네.
납득은 가요?
홀수에다가 일삼
가요, 가요.
돼, 안 돼?
가요.
돼요, 돼요.
그리고 어떤 원이 있는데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얼마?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얼마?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얘가 각에 구십 도가 표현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구십 도는 걸 알아야 돼, 여러분들.
예.
네.
무슨 말인지 가죠?
예.
이걸 알파라고 놓고 이걸 베타라고 놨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몇 도인 거야?
구십 도.
어, 구십 도라는 사실도
근데 어느, 어느 각이든 구십 도예요?
그치, 무조건 지름이 되는 거야.
어, 어느 원주에
우와.
이것도 참고로 잘 기억해야 돼.
원주가 구십 도면
아, 맞네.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 아, 하나만 더 할까 또?
여기에 두 개니까.
사각형이 원에 내접해 있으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다 돼.
외곽의 합 또는 마주보는 각.
어, 뭐야.
그렇지, 마주보는 각의
마주보는
다.
합이 백팔십 도야.
백팔십 도다.
얘가 알파면 얘는 뭐?
베타.
백팔십.
파이 빼기 알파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A 더하기 C가 파이, B 더하기 D도 파이, 다 더하면 뭐?
파이. 삼백육십이 파이.
당연히 이 파이인 거지. 뭐 참고로.
오케이.
이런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라. 유형 십이로 갑니다.
아, 치킨.
오, 너무 빨리 가는데.
시간이 없다.
아.
삼각 방부등식은 좀 개념 영상을 보고 풀어, 알겠지?
네.
어, 좀 어려워요, 선생님.
아, 약간 너무.
자, 최대 최소는 예를 들어서 이게 제일 모르는 y는 절대값 삼 sin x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가 있다고 쳐.
나도 해야지.
예.
이런 놈의 최대 최소를 물었어.
어.
그럼 치환하면 돼, 치환. sin x를 뭐로 치환해?
T.
T.
t로. 그럼 x가 실수 전체라면 t는 얼마부터 얼마?
그 마이너스에서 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가 다, 일까지가 다 되는 거야.
음, 사인 함수 그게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핵심은 sin은 t, 코사인 x도
오케이.
T.
t로 치환하면 t는 얼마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일이야. 근데 탄젠트 x를 u로 치환을 하면 u는 실수 전체가 되지.
어, 모르는 거 아니야?
u는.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네.
예.
탄젠트는 실수 최대, 최대 최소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그러니까 치환할 때 범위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돼. 이 새끼는 절대값에 삼 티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 맞아요? 이 절대값 그래프 어떻게 그린다고 했지?
뒤집어 올려.
볼록볼록.
뭘 뒤집어 올려?
아, 뭐래 뭐래.
이게 영.
네?
삼분의 사.
이 꺾이는 점이 얼마?
삼, 사.
삼분의 사, 이가 되는 거 맞니?
네. 지근하다.
네.
그지?
네.
네.
여기에 t축이 있다고 치면 삼분의 사니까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아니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 얼마? 일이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오, 세상에 미쳤네.
자, 여기서 뭘 가지고?
됐다.
최대 가지고 여기서 뭐?
최소 미쳤네.
최소를 가진다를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풀어줘야 돼.
와.
와, 큰일 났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유리함수가 나올 수도 있어. 그죠?
네. 블래스트 함수.
예를 들어서 뭐 sin x 빼기 이분의 삼 sin x 플러스 사 이런 식으로 y가 나올 수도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유리함수가 되는 거지, 치환하면.
야.
유리함수를 갖고 최대 최소를 찾을 수 있어야 돼.
너 유리함수 잘 못하는데 어떡해.
아, 유리함수가 난 뭔지도 모르는데.
까먹었다. 정리하기 했는데.
아니, 유리함수의 정의가.
만약 무리함수가 되면 어떻게 돼?
무리함수가 되면 그쵸.
무리함수를 갖고 또 풀어야 돼.
이렇게 되겠죠.
이차 함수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치환하면 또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풀어야 돼.
네. 그건 할만하지.
이걸 다 여러분들이 풀어봐야 된다.
근데 얘도 수능에 나오겠죠?
다 나오죠.
근데 이거 한 몇 번 나와요?
뭐가?
아, 이런 유형의 문제가 한 몇 번?
수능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중간고사에.
뭐 한 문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겠지.
어떻게 알아?
저거 유리 유리함수랑 무리함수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낼 수도 있지 뭐.
그 새끼가 바로 유형 십삼, 유형 십사까지 싹 다 한 거야.
많이 나오고. 예.
내용을.
네.
예.
유리함수 하나만 풀어줄게.
네.
이걸 사진 찍어.
쌤, 근데 저 궁금한 게 저기 <clears throat> 탄젠트 x의 치역이 u라고 했잖아요.
음.
근데 그럼 정, 점근선도 그냥
네, 안 보여요.
뭐?
치역은 실수전체가 다 되잖아.
난 알지.
점근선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정의역에서 빠지는 거고.
생각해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지웁니다.
아, 오케이.
주영입니다.
그냥 나 언제 사줄 거야? 그죠?
다 먹다. 다 따르시죠. 한대 맞.
자, 오십이 번을 예를 들면, 아, 오십이 번 예를 안 들어야 되겠다.
오십이 번이 나오네.
그냥 내가 예제를 만들면
아,
아, 깜짝.
y는
나 이거 나오나?
sin x 빼기 이분의
그래?
삼 sin x 빼기 사의 최대 최소를 찾으래.
네.
엔엑스 티로 티원
이 sin x를 뭐로?
티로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y는 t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사.
이걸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
마이너스 이.
잘 봐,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 분모가 영이 되는 t를 이를 대입해.
어?
이가 남아.
이거 무슨 함수였지 이게?
이게 유리함수네.
유리함수.
아, 아씨.
t의 계수의 비가 얼마?
삼.
이렇게 나와.
어, 기억나.
어?
야, 와, 진짜 느낌 알겠다.
기억나?
네.
와.
예?
점근선은 이, 삼.
t는 이, y는 얼마?
삼.
삼이 되는 거야.
와, 나 느낌 알겠다. 어, 노그려.
What the hell?
점근선 이에 여기 얼마?
삼.
삼을 잡고 요 K 값이 양수에 해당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안 그려져?
아,
뭐
그려져요.
그려지겠지. 대충 그려져.
예.
근데 t의 범위는 얼마에서 얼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마일
일.
일까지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고 일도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아, 사인
어.
그럼 최대값은 여기서 가지고 최소값은 여기서 가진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마일일 때 최대값이 마일.
어떻게 푸는지 납득가?
네.
네.
최대값이 마일.
그래프
이해돼요?
네.
예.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 이차 함수는 할만하지.
네.
예.
아,
이차 함수는 홀짝 공식하고 사제곱 더하기 코제곱이 일이다를 이용해서 한 문자로 치환하는 모양으로 바꿔야 돼. 아까 일 티에서 우리 했던 거야 이미.
네.
그것도 잘못 냈네.
를 전송할게요.
아,
난 너희들이 나가, 나갔다고 생각했어.
아.
그게 오십구 번 같은 형태들이잖아. 아까 했던 거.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 십오, 유형 십육.
어?
이쪽 뒷부분은
할만한데요?
아씨.
너희들이 개념 영상을 좀 보고 풀어와야 될 것 같아.
네.
네.
그러니까 삼각 방정식 부등식만 좀 개념 영상을 다시 보고 문제를 풀어오자. 알겠지?
네.
예.
그 숙제는 여기까지 다 풀고 기출 하나 풀어보자. 숙제다.
예.
네.
쌤, 근데 저게 어떻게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빨간색이 어떻게 저렇게 하얀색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모가 영이 되는 값을 대입해. 이.
네.
이가 남아.
남아형 해봐.
네.
t의 계수비가 여기 빠져나와. 요령이야, 요령.
근데 분자에만 대입을 하는 거예요, 님들?
이건 답지 않냐?
어, 분모가 영이 되는 t값을 분자에다 대입해서 요 값을 찾고 t의 계수비가 딱 빠져나온다라고 해서 빠르게 푸는 거야.
분자에만. 예.
빨리 푸는 방법.
삼이 왜 나온다고요?
잘.
t의 개, 아니, 그러니까 외워서 푸는 거라고. t의 계수비가 여기 빠져나온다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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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면 이렇게 풀어야 돼. t 빼기 이에 삼 곱하기 t 빼기 이를 강제로 만들어.
어, 어, 저건 기억나는 것 같아요.
그럼 플러스 육이잖아.
예.
근데 마이너스 사가 있으니까 이가 되는 거야.
예.
그럼 얘분의 얘는 삼이 남잖아.
나 가방 좀 주세요.
예.
얘분의 얘가 이가 남고.
예.
근데 봐봐, 얘가 영을 대입하면 얘만 남아, 안 남아?
남죠.
그래서 분모가 영이 되는 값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냥.
오케이.
이해 안 됐네. 이해 안 됐어.
아, 됐어요. 저건, 저거는 알걸요?
남인 남인.
어?